야, 맞다. 오유그릇 추가 시험 문제 안 알려줬다. 선생님 빠르게 설명해 줄 테니까 잘 들어. 응, 시험에 나온다. 이게 왜 오유그릇이냐? O, U, O자와 U자 같이 있어서 오유그릇이야. 자, O자형은 일반 그릇이야. 물 주기도 편하고 뭐 다 좋아. 기본 중에 기본. 근데 U자형, 이게 왜 U자형 그릇이냐? 시야를 차단해준다 이 말이요. 그러면 예민한 애들이 어떻게 하겠어? 어? 편안하게 먹겠지? 귀에 잘 쏙쏙 들어와? 자냐? 근데 이거만 있으면 말도 안 한다 이거예요. 이거 각도 조절 기능이 들어있다는 거예요. 구멍이 몇 개요? 어? 체형에 맞게 원하는 데다가 그냥 꽂아주면 된다 이거예요. 근데 이거만 있겠냐? 너무 높다 이거요. 어? 그럴 땐 도킹 해제 빡! 그럼 낮아지겠냐 안 낮아지겠냐? 여기 숨어있는 게 또 보일 거예요. 이게 뭐예요? 미로 아니냐 미로. 여기 슬로우 식기라고. 너처럼 빨리 먹는 애들 이제 막 빨리 먹지 말라고 해주는겨. 그럼 체하지도 않지. 후각놀이 하면서 먹는 거 그럼 천천히 먹게 되겠지? 자, 그리고 이것은 BPA free다 이거요. BPA free. 이게 뭐냐? 그 무슨 알잖아요. 그 환경 호르몬인가 무엇인가 그거 안 나온다는 거. 그래서 전자레인지 싹 돌려도 되고 팔팔 끓는 물에다가 소독해도 돼. 다 알아들었지? 시험에 나오니까 다들 공부 열심히 해요. 응?
아, 선생님 다시 알려주세요.
선생님 잠시만요.
응, 시끄러워. 흘리지 말고 밥이나 잘 먹어.